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자, 저희 다 같이 만두를 연습 한번 해볼까요? <laughs> 저희 아까 보셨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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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거를 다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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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치치가 흔들어 하면은 이렇게 다 같이 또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은 객석이 아주 예쁘게 보이는 그런 <laughs> 효과가 있습니다. 네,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볼까요?
예!
아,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네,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바로 지금이에요. 이렇게 손을 준비해 주시고
네. six, seven, eight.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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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여러분 last last 한 번 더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이야, 펀치가 가장 아름다운 뮤지컬 배우 최석진. 이번 노래는 누구? 아, 석진, 석진, 최석진.
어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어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 놈과 천사. 아이, 고음 좋다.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누가 하자 그랬냐?
네.
네, 이 층, 이 층 내 머리 가마 보일 것 같아.
가마 잘 찍어주세요.
<laughs> 고개 들어야 돼. 아, 그래, 모이자.
응. 좀 모여서. 네.
응. 아, 네, 여러분 여기서 보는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 이렇게 누워서 멘트를 하는 거예요?
네. 어, 진짜요, 너무 아름다워요.
아, 예, 예. 아, 예.
네.
좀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그죠?
어, 진짜로.
어, 조명에 반사돼서.
네. 네, 너무, 너무, 너무.
어, 진짜 이 모습을 꼭, 그지? 우리가 같이 공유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우리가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쵸. 네.
야, 정말 네, 너무 영광이고.
아니, 찍을 수는 있지만 어, 어디 오, 올릴 수가 없죠.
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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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예. 아, 정말 장관이네요.
네.
아, 그 어떤 풍경보다?
네, 네. 네, 신의 선물이네요.
네, 아, 네.
네.
아, 정말, 정말, 그죠?
네.
네, 네.
절경이고요. 네.
그 어떤 네, 풍경보다 진짜 이건 아, 말이 안 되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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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근데 이 층을 보기가 참 힘드네요.
네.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안녕하세요.
네, 또 열심히 들어서. 안녕하세요.
보이, 보이나요?
어, 손 흔드셨어요. 흔드시고 보이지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음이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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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민망하죠?
어, 왜요, 왜요? 아, 민망해하지 마요. 너무 즐거웠는데요?
아,
네, 네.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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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저 이렇게 주말 토요일 날 주말에 이렇게 저녁 공연 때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이 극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아, 너무 즐거웠어요. 저희한테 이렇게 잊지 못할 추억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그죠?
네.
아, 진짜로 조심히 돌아가셔야 돼요, 정말로.
네, 조심히 가시고 또 내일까지 일요일이잖아요, 그죠?
네.
내일 일요일이니까 내일까지 주말, 자, 끝내주는 주말 보내세요.
그럼요. 네. 네.
<laughs>
내일, 내일 또 멋진 공연 이렇게 잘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예, 맞아요.
네.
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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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끝내주는 주말 보내세요, 그죠?
아니, 네. 아니, 그죠. 아, 우리 걸 안 볼 수도 있어요. 다른, 다른 걸 보실 수 있어요.
아, 아, 예, 예, 뭐든, 네, 네, 어찌됐든, 네.
응.
네, 다른 공연도 이렇게 재미나게 정말로.
행복하고, 예.
근데 저희도 내일 공연 하니까요. <laughs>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좋았어요.
네.
자, 그럼 갈까요?
네.
네, 이제 가시죠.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자, 퇴장해요. 자, 아시죠?
네.
네.
네, 오케이. 자, 갈게요. 시작!
어, 자.
원동작 점프하고 안녕!
점프! 가요! 가요! 안녕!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